안녕하세요, 제이리스 전재호 대리. 오늘도 한번 차량 리뷰 시작해 볼 건데요. 앞에 보이시는 차량 이거 딱 봐도 느낌 오시지 않나요? 바로 벤츠의 A45 AMG 차량입니다. 기존에 A클래스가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인기가 많은데 오늘 이 녀석은 그 디자인에 완전한 고성능이 들어간 A45 AMG가 되겠습니다. 외관적인 딱 느낌부터 너무 다른 점이 많아요. 앞쪽에 그릴부에도 완전한 AMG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로 인해 세로형으로 적용돼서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따로 작업도 가능한데 와, 이거는 순정으로 나온다 보니까 확실히 뭔가 더 완성도가 높아 보이는 점은 좀 다르긴 합니다. 실물로 보면요. 그리고 포인트들이 여기 앞쪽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부분 부분 보이는 것이 있는데 기존에 있는 A클래스보다 조금 더 폭을 늘려서 더 낮은 자세를 보여주기 위한 이런 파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빨라 보이고 강해 보입니다. 네, 그런 점이 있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A 시리즈와 별 차이는 없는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외관적인 것보다 좀 이 차가 나오는 좀 퍼포먼스가 더 좀 매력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전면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측면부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측면부입니다. 확실히 전면도 좀 공격적이지만 측면을 보면은 아, 이 녀석은 무조건 AMG다 라는 모습이 그대로 보이고 있어요. 앞쪽부터 제가 설명드렸던 이 부분들이 저는 튀어나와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바람을 이렇게 가르기 위한 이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 여기 튀어나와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좀 멋있어요. 실제로 보시면. 그리고 확실히 휠도 AMG 전용 휠을 붙여가지고 뭐랄까요, 꽉 찬 느낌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누가 봐도 이거는 고성능이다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완성도가 높다고 볼 수 있고요. 안쪽에 브레이크도 일반적인 브레이크는 아닌 것 같고요. 거기에 약간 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일반 브레이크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간, 그렇다고 세라믹까지는 아니지만 이 브레이크가 상당히 크고 잘 잡아주는 게 눈으로도 확실히 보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옆에 라인의 포인트는 AMG들만 가지고 있는 이 터보, 그 다음에 4MATIC 배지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여기 라인들은 다 검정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가 근데 진짜 멋있어요. 실물로 보니까 더 약간 빨라 보이고 뭐랄까 좀 정말 저도 한번 노려보고 싶은 차긴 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차고가 일반 차들보다 좀 낮게 돼 있어요. 낮게 돼 있어서 그런지 승차감은 딱딱할 수는 있겠지만 확실히 고속주행을 할 시에는 이 저항을 가르고 가는 이 느낌은 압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 엔진이 2000cc임에도 불구하고 400마력이라는 숫자에 가까운 출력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이런 설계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후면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후면입니다. 후면에 왔는데 이게 일단 차가 작은 건 맞지만 뭐랄까요, 제가 크게 큰 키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굉장히 낮게 깔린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 이 차는 해치백입니다. 해치백이라서 뒷모습이 조금 더 빵빵해 보이고 조금 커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와, 저는 차라리 세단보다는 A클래스는 이런 해치백 구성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이 가장 좀 고성능을 많이 표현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이것도 지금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스포일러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제일 핵심 부분이죠. 머플러 부위, 이 범퍼 부위가 진짜 누가 봐도 나는 빨리 달려, 나는 고성능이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이쪽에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은 정말 스포츠카, 슈퍼카에서 공기 저항을 빨리 내뱉고 뭐 이렇게 이런 바람을 가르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건데, 이 녀석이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뭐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짜세가 나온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시고 실내로 들어갈게요. 트렁크는 수동인 부분은 약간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그래도 저는 충분히 용서가 될 만하다고 봅니다. 네, 트렁크입니다. 지금 트렁크 같은 구성에는 지금 이렇게 저희가 촬영하기 위한 소품이 있는데, 이제 이런 의자죠. 이런 의자들이 이게 들어간다고 계산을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는 이 정도 높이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치백이지만, 아니죠, 소형 해치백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공간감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짐을 많이 못 싣겠다라는 그런 우려할 상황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실내로 넘어가서 빠르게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실내로 왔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해했던 곳이 바로 실내예요. 과연 이 아담한 사이즈의 이 녀석이 고성능인데 얼만큼의 실내에 이런 좀 감성을 전달해 줄지 되게 궁금했는데, 역시나 딱 눈에 보이시죠? 여기 AMG라는 글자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AMG 핸들이 쓰고 있는 이런 타공법까지 들어가 있고 굉장히 두툼한 핸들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런 공조기라든지 실내 레이아웃들은 지금 신형과 동일하게 들어가는 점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런 코브라 시트라고 하잖아요. 이런 일체형 코브라 시트인데 예전에는 이런 머리 받침대가 좀 많이 꺾여 있어서 불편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전혀 그런 감 없이 필요한 부분을 다 잡아주는 그런 시트감을 보여주고 있고, 이 운전자가 앉았을 때 손에 닿는 이 부분들이 뭐 거의 알칸타라가 이제 도배가 되었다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가격대에서 이 정도만큼의 알칸타라가 들어가 있는 차량은 찾기가 힘든데 벤츠에서 이번에 신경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네, 의자에도 그렇고 손잡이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런 대시보드 쪽에 들어가 있는 소재도 그렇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앞에 일체형 이제 패널이 들어가 있어서 기존의 E클래스, 뭐 S클래스와 동일한 감성으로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나왔던 A클래스와는 완전하게 좀 개선이 되어서 나왔기 때문에 정말 진짜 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정말 사고 싶을 정도로 구성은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고요. A45 AMG 배기음이 팝콘 튀기기로 유명한 차죠. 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이게 2000cc 엔진입니다. 소리가 굉장하죠. 네, 뭐 물론 현대에서도 최근에 벨로스터 N, 뭐 아반떼 N이 나오긴 했지만 원조는 이 녀석입니다. 네, 8기통 차량에 앉아서 뭔가 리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시동을 켜니까 이렇게 보이는 ambient light들, 그리고 송풍구에 들어오는 ambient light, 이거 밤에 이렇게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주행을 하면은 사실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선 말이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 안전벨트 레드입니다. 뭐 이거는 뭐 상징적이라 할 수 있죠. 네, 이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천장은 썬루프가 달려 있어요. 썬루프가 달려 있는데 마치 이게 차가 좀 아담해서 그런지 파노라마 썬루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광활하게 보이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설명은 전화 문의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재밌고 알차게 설명을 도와드릴 거고요. 마무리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총평하겠습니다. 정말 고가의 그런 고성능 차량을 사고는 싶지만 현실적으로 이게 너무 부족하고 여유가 없어서 아쉬운 마음으로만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에게는 아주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사실 이 A35 AMG는 누구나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느 담당자가 이 녀석을 출고할 때 어떤 서비스 또는 뭐 얼마만큼 프로모션이 들어가는지는 천차만별입니다. 근데 확실히 저도 제가 구매를 하고 싶은 만큼 너무 괜찮은 차기 때문에 제 차를 사는 느낌처럼 똑같이 진행을 해서 이번에 좀 재밌게 좀 확실하고 완벽하게 여러 가지 조건을 가져서 상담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A45 AMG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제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